등 바로 5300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750만 해외동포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 헌법재판소 앞에 있습니다. 1시간 반 전 이 장소에서는 정말 눈뜨고 볼 수 없는 황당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떤 모습이었느냐? 여기에는 대통령 국민 변호인단에서 이러한 집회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이 자들이 하필이면은 이 앞을 통과해서 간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 이들이 뭔가 상징적으로 너희들 어림택도 없어 하면서 지나갈 때에 이것을 우리가 저지하고 싶었지만 경찰들이 나와서 그놈들을 오히려 보호해주고 통행하는데 도움을 줬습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듯 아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저는 해병대 출신이지만 경찰관 30년을 한 전직 경찰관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어찌하여 이렇게 썩어 빠졌는지 정말 한탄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 단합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꼭 지켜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만이 우리의 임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에 복귀하십니다. 반드시 복귀하십니다. 그때에 반정부, 반국가 세력 이자들이 정말 통탄할 수 있도록 우리는 힘을 모아야 됩니다. 반국가 세력 이들이 누구냐? 솔직히 깨놓고 얘기합시다. 민주당 이들이 아니고 누가 깁니까? 이들이 깁니다. 이재명이가 그 괴수입니다. 이재명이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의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헌법재판소까지 와 있지만 이재명이는 정말 내란범입니다.
맞습니다.
이놈은 쿠데타의 주범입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을 했단 말입니까? 대통령 위에 더 높은 거 있어요? 뭘 부러워서 현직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킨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건.
맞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지금 탄핵소추안이 와 있는 거, 이거 사실은 말도 이것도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각하를 주장하는데 왜 각하를 주장하느냐? 계엄령 선포 이후에 국회에서 바로 계엄령 해제하라고 의결을 했지 않습니까? 해놓고는 바로 탄핵을 하겠다고 했을 때 국민의힘 의원 전원 108명이 처음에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추안이 사실은 부결됐었어요. 그런데 다시 또 의장이라는 우원식 이자가 다시 불러들이고 이래가지고 한동훈이 똘마니 12명이 찬성표를 던짐으로 인해서 가결됐다 이래가지고 헌법재판소에 넘긴 겁니다. 이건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각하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 여기 나와 있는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임원 일동은 지난 13일 날 이 자리에 와서 강한 의지 표현으로 머리 삭발을 다 했습니다. 모자 벗어요, 다 벗어. 삭발을 하고 장소에 와가지고 헌법재판관들에게 보내는 성명서를 낭독했습니다. 그 성명서 안에는 어떤 보고가 있었느냐면은 헌법재판관 8명 전원에게 한 명 한 명 앞으로 저는 내용증명을 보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느냐? 각하를 할 수뿐이 없었다고 하는 하나하나 조목조목 돼가지고 8명 앞에 내용증명을 발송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께서 각하 처분이 내려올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의 대통령은 이제 직무에 복귀했을 때 원상으로 나라는 돌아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나오신 여러분들이나 저 우리 해병대나 할 거 없이 더 모여가지고 더 단결해가지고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냐? 저 민주당 해체를 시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야 이 나라 제대로 됩니다. 민주당 해체시키고 국회를 다시 선출해, 국회의원 선출해가지고 나라가 정상으로 나가도록 해야 할 것이 저희들이 임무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대통령을 이렇게 내란범으로 몰았던 놈들 누굽니까? 가장 정말 용서하지 못할 놈이 한동훈입니다. 이놈부터 우선 잡아내야 됩니다. 모든 내란범이라고 주장했던 반국가 세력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우리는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안 돼요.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 뭐냐? 대한민국이 정부 수립된 이후에 지금까지 이렇게 혼란해 본 적이 없는데 이 혼란이 왜 있느냐? 이 나라의 빨갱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빨갱이들을 우리는 완전히 청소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대한민국 제대로 됩니다. 이 일에 우리 해병대는 목숨을 걸고 싸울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추우나 더우나 할 것 없이 몇 년 동안을 싸워왔는데 또다시 이런 고통을 받고 계신 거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지금까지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만 이 나라를 구한다고 일어섰었는데 이제 젊은 20대 30대 청년들이 일어나가지고 이 나라를 지킨다고 정말로 강한 모습을 보여줄 때 가슴이 뿌듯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얼마 전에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갔을 때 젊은 청년 한 사람을 제가 만났습니다. 두 손을 붙잡고 그랬습니다. 제가 야, 참 너희들 고맙다. 이러니까 그 청년이 하는 얘기가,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이 너무 몰랐는데 이번 계몽령으로 인해서 저희들은 많은 것을 알고 이제 어르신들 앞에 너무 죄를 많이 진 것을 뉘우쳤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 나라 지킬 거예요 했을 때 정말 두 눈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이제 제대로 일어나가지고 이 나라를 지킨다고 할 때 정말 감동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그 젊은 청년들이 나라를 지킬 수 있게끔 우리들의 뒤를 뒷받침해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앞에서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여러분들 모습을 제가 한번 쳐다봤더니 지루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른 시간에 매듭짓고 우리 본연의 임무를 각자 해야 되겠다는 이러한 생각을 하고 이 마이크를 잡은 겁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경례 필승!
그냥 계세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께 메시지를 주신 분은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의 총재이신 최병국 총재셨습니다.